민수기 제 8장. 레위인에게 요제를 행하다. 여호와께서는 등잔대의 등불이 앞을 비추도록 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론은 여호와의 명령대로 실행하여 일곱 등잔이 빛을 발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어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레위인을 정결하게 하라고 모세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레위인들에게 속죄의 물을 뿌리고 온몸을 정결히 한 뒤 속죄제와 번제의 제사를 드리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레위인에게 안수하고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께 요제로 드림으로써 그들이 봉사의 일을 맡게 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초태생 대신으로 성별하시고 성소의 봉사와 속죄를 위해 사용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